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한 말을 먹고 삽니다. 그래서 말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이스 마이어의 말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자주 쓰는 말이 현재 나의 영적 단계라고 합니다. 나는 지금 요즘 어떤 말을 자주 쓰고 있습니까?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우리의 말은 내면의 생각과 태도의 결과라고 합니다. 내가 내뱉는 말은 내가 가장 먼저 듣습니다. 둘째, 불평은 내가 받은 축복을 보지 못하게 눈을 가립니다. 그러므로 불평이 터지려고 할 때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시편 십칠 편 삼 절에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셋째, 분노가 치솟을 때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십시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잠언 십 장 팔 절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아멘. 넷째, 사람은 생각이 가는 곳으로 따라갑니다. 또 생각이 가는 곳으로 입이 따라갑니다. 우리의 말은 혼과 영을 어루만지고 우리의 신체에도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한마디를 바꾸면 축복의 대로가 열립니다. 오늘도 믿음의 한마디로 인생의 폭풍우를 돌파하며 찬송의 한마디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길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이 당신 인생의 터닝포인트입니다. 샬롬.